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가수 무룡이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또다시 2승을 차지했습니다. 3월 9일 아침 KBS 1TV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는 미워도 다시 한번 특집 방송에서 1승을 한 이후 다시 2주 만에 출연해 2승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함께 출연한 가수는 김태연, 성환, 수현공주, 무룡, 아로라 등이 함께 출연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수현공주가 또다시 많은 표를 받고도 무룡에게 아깝게 패하고 말았는데요. 수현공주 매번 많은 표를 받고도 2등으로 너무 아깝게 또다시 밀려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무룡 가수가 오늘도 47,545표로 2승 도전에 성공했었는데요. 지난 1승 때는 남진의 이력서를 불러 1승을 거머쥐고 이번에는 강진의 달도 밝은 데를 불러 또다시 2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올해 초 3승을 앞두고 근소한 표 차이로 아깝게 우승을 놓쳤던 무룡은 당시 심경이 어땠느냐는 질문에 아쉽지 않았다면 거짓말이다 라고 말하며 그래도 아침마당에 나와서 좋은 기운 받아가서 좋았다고 했으며 또 어머니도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말씀해 주셨다고 한 해 한 해 거듭할 때마다 어머니 상태가 좋아지시는 걸 보고 꾸준히 노래해서 어머니 건강해지는 걸 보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무룡의 어머니는 지체장애 1급으로 2004년 훨훨훨을 발표한 가수입니다. 2승을 차지한 무룡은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무룡은 2013년 충성 쏜다를 발매하고 가요계에 도전했는데요. 이번에는 3세판인데 꼭 5승을 이루어 멋진 가수 어머님의 꿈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무룡 가수를 응원하시는 팬 여러분들, 무룡 가수 5승할 수 있게 많은 응원해 주시고 다음 주 삼성 도전에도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